안톤 마지막 삼 phase 검은화산 역시 잡몹들을 정리해줍니다. 다음 두 번째 지역으로 가게 되면 돌덩이가 합쳐지면서 마그토늄 파이브로 변신합니다. 네임드 보스들은 체력이 많기에 각성기를 아끼지 말고 사용해줍니다. 로켓 펀치 난사라는 멘트가 나오면 보스가 점프를 한번 뛰고 나서 패링을 연계하게 됩니다. 패링을 성공하면 딜타임을 오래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 보스는 위협적인 부분이 없어서 편하게 공격해주세요. 두 번째 네임드 보스 심연에 매댈 경우는 파티원의 호흡이 매우 중요합니다. 메델의 피가 삼천 줄 정도 되면 발판 패턴이 생성됩니다. 불기둥이 오르면서 파란색 발판이 생겨나는데 발판을 한 명씩 밟아주셔야 합니다. 혹여라도 두 명이 들어가면 보호막이 사라져서 꼭 한 명만 들어가주세요. 이 패턴은 총 세 번 이어집니다. 패턴이 끝나고 나면 메델의 방어력이 오른 상태여서 공격하지 말아주세요. 패링을 성공 후 딜타임이 크게 확보가 됩니다. 꼭 성공시켜주세요. 마지막 관문은 전능의 마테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스를 타격하다 문구가 나오면 역삼각형 모양으로 몬스터가 나옴. 몬스터를 한 번씩 패링을 성공시켜주면 패턴이 완료됩니다. 마테카가 파란색 보호막일 경우에는 방어력이 오른 상태인 공격보다는 패링을 같이 해줍니다. 마테카가 기운을 흡수 시 잠시 무적 상태이니 공격하지 말아주세요. 이제부터 사 대 속성 중 한 개의 속성으로 공격을 합니다. 속성 나오는 부분은 랜덤이지만 첫 번째는 수속성이 나왔습니다. 수속성일 경우 공격을 받으면 얼어붙을 수 있으니 조심해주세요. 눈보라가 칠 경우 조금씩 밀려나니 보스에게 다가가서 공격해줍니다. 잠시 후 마테카가 지팡이를 향해 공격. 얼음 보호막을 생성합니다. 얼음 타격 시 얼음 구슬이 나옵니다. 얼음 구슬로 보호막을 부수면 더 빨리 부셔집니다. 보호막이 부셔지면 마테카가 있는 안쪽으로 들어가주세요. 얼음 안에서는 피해를 받지 않고 딜을 할 수 있습니다. 얼음 장벽이 부셔지면 다음 속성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암흑 속성은 머리 위에 게이지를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마테카한테 타격을 당하면 게이지가 떨어집니다. 잘 피해서 딜을 해주셔야 합니다. 게이지가 빨간색이 되면 피해를 당했을 때 에이치피가 급격하게 떨어지니 주의해주세요.
Nope. 파티원 주위에 도넛 모양으로 검은색 똥이 나옵니다. 파티원 한자리에 모여있으면 똥을 구석에 남기기 편합니다. 마지막으로 마테카가 지팡이 쪽으로 타격해 패링 패턴을 구사합니다. 패링은 총 두 번 해야 하므로 끝까지 집중을 해주셔야 합니다. 패링을 한 번 실패하더라도 기회가 있어 포기하지 말고 천천히 해주시면 됩니다. 화속성 패턴은 일정 거리 원 안에서 싸워주셔야 합니다. 바깥쪽으로 나가게 되면 불똥이 튀기니 나가지 말아주세요. 문구가 나오면 잠시 파티원과 함께 밖으로 나가세요. 마테카의 공격이 끝나면 다시 원 안으로 들어와서 패링을 해주시면 됩니다. 패링을 성공하면 주변 원이 커짐으로 딜하기가 편해집니다. 명속성 패턴은 번개가 떨어지는데 번개 잘못 맞으면 끔살이 날 수 있어서 최대한 피해줍니다. 마테카가 잠시 무적 상태가 되며 주변에 번개를 떨어뜨립니다. 번개가 지나간 자리는 불꽃이 남아있는데 특정 인원에게 번개가 내리치면 불꽃 쪽으로 다가가서 번개 보호막을 찾습니다. 번개 보호막을 먹고 마테카 쪽으로 가면 피해를 받지 않고 그로기를 할 수 있습니다.